안녕하세요. 북스타평희입니다. 오랫동안 기다려주신 구독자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또 계속해서 닐 도날드 월시의 신과 나누는 우정입니다. 15장의 핵심 내용을 요약해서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신과 나누는 우정 15장은 신의 두 번째 마음가짐이라고 말하는 신은 오로지 사랑한다는 내용입니다. 14장에서 신의 첫 번째 마음가짐에 대하여 배웠는데 기억하시나요? 신은 오로지 기뻐한다였죠. 기쁨은 모든 것을 가능하게 해주고 기쁨 없이는 아무것도 존재하지 않는다고 배웠습니다. 기쁨은 영혼을 위해서 좋은 것인데 더 나아가 기쁨 자체가 영혼이라고 말했죠. 순수한 기쁨, 무한한 기쁨, 순도 100%이고 한정없는 무제한의 기쁨이 영혼의 천성이라고 배웠습니다. 우리는 존재 전체와 연결되어 있고 내면에 있는 신과의 영원한 연결성을 실제로 느낄 때 신의 기쁨은 우리와 하나 되는 것이고 신의 가장 큰 기쁨은 우리가 그것을 아는 것이기에 그 사실을 우리가 안다면 우리는 언제나 신과 함께 기뻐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이제 신의 두 번째 마음가짐인 사랑에 대하여 어떻게 말해주는지 보겠습니다. 인간이라면 모두가 가슴속에 갈망하는 것이 있는데요. 신을 믿지 않는 사람들조차 무언가에 대한 내면 깊은 곳에 갈망이 있죠. 그저 무엇인가에 대한 갈망이라고 여기지만 사실은 신의 몸의 구성 부분이 되려고 하는 신과의 연합에 대한 갈망이라고 합니다. 완전한 연합을 기억해내지 못하는 데서 오는 내적 갈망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신은 오로지 사랑이란 말은 무슨 의미인지 좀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닐은 이 책을 쓸 때까지만 해도 사랑이 뭔지를 이해하지 못하였다고 합니다. 자신은 잘 안다고 생각했지만 사실은 아무것도 모르고 있었고 그의 삶이 그것에 대한 증명이라고 말하면서 그의 삶을 이야기합니다.
사랑에 대하여 다 안다고 생각하고 처음 결혼했을 때 그는 21살이었다고 해요. 자기 중심적이고 이기적이고 남을 지배하기 좋아하고 상대방을 무시하는 것으로 자신을 부풀리는 남자였다고 합니다. 권위적이고 고압적인 아버지 밑에서 자란 닐은 아버지로부터 사랑한다는 말을 한 번도 들어보지 못하고 자랐대요. 신체 접촉을 한다든가 하는 건 거의 없이 자란 탓에 자신도 모르게 여자는 아이들과 있어주는 반면 남자는 세상으로 나가 일을 해내는 존재로 알고 있었다고 그러죠. 결국 그가 밖에서 해낸 일 중 하나가 다른 여자들과 바람 피우다가 마침내 결혼은 끝이 나고 두 번째 결혼에 이르게 되죠. 세 번째 결혼 역시 결국 실패로 끝나고 그 이유는 그가 주는 법을 몰랐고 가능한 자신을 적게 포기하고 자신에게 즐거움과 편리함을 주기 위해 관계를 맺으면서도 관계가 잘 굴러가기만을 바랐던 그의 이기적이고 성숙하지 못한 관점을 여전히 지니고 있었기 때문이었죠. 그 후로도 그는 두 번이나 더 그런 쓴 경험을 하고 나서야 제대로 된 오랜 관계를 가지게 됩니다. 그 과정에서 오랫동안 관계를 유지하던 한 여자와의 사이에서 낳은 4명의 자식들을 포함하여 9명의 아버지가 되어 있는 자신을 보게 됩니다. 참된 사랑이란 게 뭔지에 대한 그의 완벽한 오해로 인해 결혼 생활에서 뿐만 아니라 직장 생활과 건강 문제에서도 그는 매우 절망적이었습니다. 40대 후반 그가 혼자 되어 있는 자신을 발견했던 어느 날 밤 완벽한 절망 속에서 깨어 일어나 신에게 분노에 가득 찬 편지를 쓰기 시작하면서 신과 대화를 시작하게 되었죠. 저자 닐은 오랫동안 신과의 대화를 통해 많은 것을 배웠지만 여전히 신에게 같은 질문을 합니다. 순간마다 조건 없고 제한 없는 사랑 체험을 창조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완전히 사랑인 신의 마음가짐을 받아들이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요. 완전히 사랑하는 것은 완벽하게 자연스러운 일이라고 신이 대답합니다. 사랑은 하기에 자연스러운 일이라고, 정상은 아니지만 사랑은 하기에 자연스럽다고 말합니다.
정상이란 의례 있는 것, 평범한 것, 일관되는 것을 나타내기 위해 쓰는 말인 반면에 자연스러움은 사물의 기본 성격을 나타내기 위해 사용된다고 말합니다. 인간의 기본 성격은 사랑하는 것, 모든 이와 모든 것을 사랑하는 것인데 우리 모두는 자신의 본성에 맞서서 자연스럽지 않게 행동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 타고난 자아를 제한하고 억누르면서 자연스러운 건 제멋대로이고 위태로울 정도로 악하다고 배워왔기 때문이죠. 그래서 자연스러운 상태로 드러나는 것에도 벌받을 짓이라고 배워왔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자연스러운 것이 우리에게는 정상이 아닌 것이 되었다고 하네요. 우리가 억눌러 온 것이 단지 우리 존재의 자연스러운 측면만이 아니라 진실을 말하는 것이 대단히 자연스러운 일임에도 그것을 억눌러 왔고, 우주를 기본적으로 신뢰하는 것이 자연스러운 일임에도 그것을 억눌러 왔고, 우리 몸의 뼈 마디마디들이 다 자신에 대한 순수한 경의로 폭발하고 싶어 안달하는 그 순간에도 노래 부르고 춤추고 기뻐하고 축하하는 것을 억눌러 왔다고 해요. 자연스러움에 굴복하면 자신이 상처 입을까봐 두려웠기 때문이고, 자연스러운 즐거움에 굴복하면 자신과 남들이 상처받을까봐 두려웠기 때문이래요. 다른 사람을 완전히 사랑하는 데 있어서 첫 단계는 자신을 완전히 사랑해야 한다고 신은 말합니다. 자신이 누구이고 자신이 한 종, 한 종족으로서 어떤 존재인가에 대한 우리의 관념을 바꿀 때만 그렇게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신은 완전히 자유롭기에 완전한 자유는 모든 기쁨 체험들을 위한 공간을 창조하니 완전히 자유로운 건 완전히 기쁜 것이라고 합니다. 자유는 신의 본성이자 인간 영혼의 본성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완전히 자유롭지 못한 정도만큼 우리는 완전히 기쁘지 못하고 그만큼 우리는 완전히 사랑하지 못한다고 합니다. 다시 말하면 누구나 자신이 원하는 어떤 일이라도 할 수 있게 허용할 수 있어야 하고 그런 게 신이 사랑하는 방식이라고 합니다. 다만 자연스러운 결말인 귀결은 있다고 하네요. 자신이 결정하고 선택한 일의 결말을 통해 뭔가가 뜻대로 되지 않음을 자기 내면 스스로 체험하면서 그 귀결을 보는 것으로, 그것을 다른 사람이 우리에게 저지르는 짓으로 보지 않고 자신이 자신에게 저지르는 짓으로 보기 때문에 우리는 귀결을 통해 배우게 되는 것이라고 합니다.
그러므로 사랑을 허락하거나 허락하지 않는 것으로 다른 사람들의 처신을 규제하고 바꾸려 하고 통제하고 만들고자 하지 말고 아무리 큰 비행이라도 받아줄 만큼 완전히 허용하라고 합니다. 완전히 사랑한다는 의미가 바로 그런 것이라고 합니다. 신은 어떤 조건도 어떤 제한도 모르는 사랑 그 자체라고 합니다. 신은 오로지 사랑함이니 오로지 사랑한다는 건 모든 성숙한 존재들에게 자신이 원하는 것이 되고 그것을 하고 그것을 가질 수 있는 온전한 자유를 기꺼이 준다는 뜻이라고 합니다. 사랑이 하는 일은 놓아주는 것이고 오로지 사랑하려면 기대를 놓아버리고 우리가 사랑하는 이들에게 짐지우던 그 모든 요구와 규율과 규제들을 놓아버리는 것이랍니다. 우리 자신을 온전히 사랑하는 것 역시 그러하대요. 우리가 자신을 제한할 때 어떤 문제에서든지 우리가 자신에게 온전한 자유보다 못한 것을 줄 때 우리는 자신을 온전히 사랑하는 게 아니라고 합니다. 사랑하는 모든 이들에게 그들이 괜찮은 선택을 내리는데 도움이 됨직한 모든 정보를 자상하게 제공하고 그것에 관해 아는 바를 함께 나누고 우리가 이해하게 된 바를 제공할 때 우리의 발상과 규칙과 선택을 다른 상대방에게 짐주려고 하지 않을 때 그들의 선택이 서투르다고 여기는 바로 그때에도 우리의 사랑을 보여줄 때가 그런 게 자비이고 사랑이라고 말합니다. 오로지 사랑한다는 것에 대한 다른 의미는 또 모든 순간마다 모든 이들에게 완전히 마음을 열고 완전히 솔직하며 완전히 투명하고 기꺼이 하겠다는 표현을 하며 자신의 가슴 속에 있는 사랑을 완전히 쏟아내서 표현하겠다고 하는 뜻이고 숨겨둔 일정이나 숨겨둔 동기, 숨겨둔 다른 어떤 것 없이 완전히 벌거벗겠다는 뜻이라고 신은 계속 가르쳐 줍니다. 일반인들 모두가 그렇게 할 수 있고 그 이상도 할 수 있는 것은 사랑은 우리 자신인 것, 우리의 천성이기에 가능하다고 합니다. 우리가 제한 없고 조건 없는 순수한 사랑이라는 참된 자신에서 나오고 그것으로 있기로 작정할 때 우리 삶은 다시 한번 쉬어질 것이라고 합니다.
그때의 모든 우리 마음의 소동이나 불안이 가라앉고 모든 갈등이 사라질 것이라고 합니다. 사랑은 지금 무엇을 하려 하는가라는 질문을 계속하면서 그것에 대한 답을 알게 되는 것. 간단하고 멋진 그런 계속된 질문으로 우리는 어떤 순간에라도 이런 평화에 이를 수 있는 길을 찾아낼 수 있다고 하네요. 사랑을 체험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하는가라는 질문에 대한 신의 대답은 이러합니다. 질문에 대한 스스로의 대답을 갖고 있지 않다면 오로지 사랑한다는 게 무슨 뜻인지 이해하지 못하는 것이고, 이해한다고 해도 그 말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모르는 이유는 그가 이미 답을 모른다는 의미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다시 더 요약하자면 순간마다 조건 없고 제한 없는 신의 사랑을 체험하기 위해서는 먼저 신은 자유롭고 완전히 순수하고 무한한 사랑의 존재이고 매 순간 모든 것에 대하여 우리도 완전히 순수하게 열려 있으면서 진실하게 행동하는 것이 본래 우리의 자연스러움이니까 있었던 그대로의 자신으로 돌아가서 자유롭게 생각하고 자유롭게 행동하는 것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이렇게 15장 마치겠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